커피투어라는 명칭을 사용한 이유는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먹어보게 될 커피가 많을 텐데 손님들이 평생 겪게 될 커피 맛의 여행이 있을 때 저희가 그 맛의 여행을 풍요롭게 해드릴 수 있는 다양한 커피를 맛있게 소개해드리는 가이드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의미에서 커피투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커피 본연의 각각의 개성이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는데 그 개성을 극명하게 드러내줄 수 있는 매력 있는 메뉴라고 보거든요. 손님이 음료를 받아가시는데 시간이 한 오 분 이상 걸림에도 불구하고 갑갑하게 여기시기보다는 아, 저만큼 정성을 들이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오히려 기다렸다가 즐겨주시는 모습을 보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그냥 꿋꿋이 해나가고 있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 각각의 매장이 한 오 분 거리에 있거든요. 총 세 개 매장이. 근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아마 광화문이라는 상권의 특성 때문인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자면 일 호점은 오피스 상권, 이 호점은 역세권 상권, 여기 삼 호점은 약간 외진 곳에 좀 넓은 공간의 상권, 어떤 그런 상권의 특성이 있어서 가까운 거리임에도 오픈하게 됐고요. 손님들이 근방에 사시는 분들은 그냥 하나의 이렇게 울타리 안에 묶여 계신 것처럼 저희 매장을 이용하실 수밖에 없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. 단점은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고객층이 겹친다는 것은 단점이긴 합니다. 하지만 장점이 더 많다는 것, 뭐 직원의 어떤 이동 근무나 또 창고의 활용이나 또 손님들의 공통된 어떤 매장의 이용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에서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네, 직원들이나 저나 일 순위로 강조하는 것은 그 지역사회에서 사랑받는 그 커피 전문점이 되자는 게 목표예요. 그렇게 하려면 그냥 맛만 좋아서 되는 부분이 아니라 손님들과 교류가 있고 손님을 마치 반은 친구인 것처럼 반은 손님인 것처럼 대하는 것이 이 지역사회 그에서 뿌리내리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대중성도 갖춰야 되고요. 또 커피 애호가들도 만족시켜 드리는 어떤 트렌디한 맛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. 저희 커피투어 이제 에스엔에스나 블로그를 통해서 신청은 하실 수 있는데요. 가급적이면 이제 일반인 분들에게 기회의 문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손님들이 어떤 그 커피를 미식의 세계로까지 느낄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체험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고요. 그것을 통해서 커피 종사자들이 이렇게 노력하는구나. 그리고 내가 그동안 커피에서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맛의 즐거움을 잘 모르고 살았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해드리는 목적이 있는 것이죠. 일 차적으로는 이것은 즐거움을 드려야 하는 음료라는 생각, 한 잔의 그냥 음료 그 이상의 의미를 손님들이나 저희들이 좀 느낄 수 있게 어떻게 전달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고, 그것이 손님들의 어떤 생활에 위로가 될 수 있는 어떤 대화의 어떤 매개체가 될 수 있는 존재로서, 또 그리고 원산지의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는 또 매개체로서 손님들에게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목표는 거창한 것은 사실은 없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역사회에서 사랑받는 커피 전문점이 되자는 게 저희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유대관계, 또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여러 가지 행사들, 또 여러 가지 교류 이런 것들을 계속 강화할 생각이고요. 정말 큰 골리앗 같은 매장들이 많은 시내 한복판에서 어, 작지만 개성 있는 색깔을 계속 유지하면서 사랑받는 매장이 되고 싶은 것이 저희의 목표이고, 또 저희 매장으로 오시는 분들만이 아니라 저희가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, 어, 저희 원두를 쉽게 댁에서 즐길 수 있게 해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 같은 것들을 기획하는 것이 앞으로의 이제 저희 목표입니다. Everyday Happy Coffee TV.